안녕하십니까, 원불대도입니다. 오늘은 일상에서 다양하게 어용되고 있는 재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재수의 전단계인 학수에서 반듯하게 성장을 하게 되면 드디어 완성으로 드러나게 되는데 그 결과가 재수입니다. 다시 말해서 학수가 성공해야 재수가 있습니다. 재물은 인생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돈이 없는 사람들만 하는 이야기입니다. 직업으로 부를 축적하거나 사업이나 장사를 통하여 재물을 모으며 살아가는 것이 결국은 인생이며 재물이 축적된 양에 따라서 성공의 결과를 우리는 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물의 규모는 사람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에 부자와 빈민자, 중산의 부류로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재물은 없다가도 생기고 있는 것을 잃기도 하며 다가올 듯해도 쉽게 오지는 않았습니다. 순간의 재물은 로또와 같이 어렵기 때문에 자신에게 다가오는 재물의 형태와 성질을 이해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해마다 구궁을 돌아다니는 운세는 통상적으로 구 년에 한 번씩 재물궁에 도착하는데 이때 대운이 어떠한 형태를 갖추고 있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주어진 운수에 따라서 재수에 머물 때마다 대운은 반복적인 형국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대운이 정체하는 해수와 아홉수를 띠는 사람들은 계속 불리한 상황이 반복하니 재물은 달아났던 겁니다. 반대로 재수에 머물 때 대운이 재수와 학수를 띠는 사람들은 그만큼 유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재물이 달아나는 사람들은 싹수와 학수에서 반드시 기회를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재물이 깨지는 사람들은 기회가 있고 기회가 없는 사람들은 재수가 있다는 상대적 운세가 반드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절약을 해도 그것은 저축이지 재물은 따로 존재합니다. 빗물이 강을 이루듯이 재물이 재물을 불러야 부자가 됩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두 가지 완성은 재물과 인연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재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수는 양의의 구에 자리한 완성의 영역으로 재물을 관장하는 궁입니다. 추수의 들녘에 이르면 상가들에는 많은 먹거리가 드러나는데 이곳저곳의 열매와 작물을 수확하느라 매우 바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렇듯 재수에 이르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누구도 바쁘게 살아갑니다.
추수하는 행위가 도운이라고 말을 한다면 수확량은 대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운에 따라서 수확량이 가려지는 겁니다. 그러한 재수의 아홉 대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잘 이해가 안 가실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신만의 운세 계트를 보면서 영상을 시청하면 핵심을 바로 알게 됩니다. 부담없이 아래 고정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바로 캡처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빠른 이해를 하게 되실 겁니다. 대운이 천수궁에 놓인 대궁도제입니다. 천수궁은 새로운 환경의 변화이며 과거의 청산이 주된 작용이라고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실체가 재수 도운에 놓였으니 새로운 환경에서 바쁘게 살아가는 형태를 반드시 갖추게 될 겁니다. 남녀 모두 작년에 문서에 쓴 고배를 마시고 드디어 새롭게 도전하는 상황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천수궁은 무극의 중립과 같아서 일단 성공과 실패가 없고 기회만 주어집니다. 그 기회를 추진하고 성장시켜 거둬들이는 수순을 잘 밟아야 우리는 성공을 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작년에 학업이 저조하여 입시에 낙방을 하거나 성적 부진으로 성과를 얻지 못하여 일찍이 돈을 벌려고 하는 생각과 상황이 주어졌고, 직장인은 직업의 변동이 크게 들어서 이직을 고민하는 운세가 되지만 시기상조인 것은 분명합니다. 이렇듯 재수에 도착하여 대운이 천수궁에 놓이는 사람들은 재물의 운세가 반복적으로 대궁도제의 순환을 하게 되는데, 무리하게 재물을 쫓아가는 성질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 투기와 노름을 일삼거나 직업과 사업의 변동이 반복되는 단점이 크게 도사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도 부족한 운은 아니기 때문에 원불의 에너지와 조합을 이루는 시기에 발복하여 한 번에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해에 남자는 겸년에 들면 도운이 해수를 건너뛰어 칠충을 하는데 행운이 합을 이루면 좋은 기회가 주어집니다. 자, 이 말은 도운은 변칙작용을 하는데 다음 영역을 건너뛰게 됩니다. 이것이 겸년입니다. 그렇게 되면 신수에 이르게 되고 대운은 정칙을 하기 때문에 싹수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대도가 마주보는 상황이 주어지는데 이것이 충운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다음 해에 도운이 해수에 머무르면 하던 일이 중단하더라도 싹수 대운의 기회로 새로운 시작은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하던 일에 방해는 있어도 추진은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재물의 새로운 변화가 왔다는 겁니다. 직장에 있더라도 겸업을 두기 쉽고 장사와 사업을 추진하는 운세이니 노인들도 일자리를 갖고 학생들은 아르바이트를 하게 될 겁니다. 대운이 싹수에 놓인 대하도재는 역생을 하고 있습니다. 역은 도전하며 기회를 잡아보는 운세입니다. 무리수의 운세도 아무나 쉽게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대하도재를 반복하는 사람들은 기회를 만들 줄 알며 수단이 좋으며 돈으로 돈을 부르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자놀이와 대부업, 펀드 매니저들이 아주 제격입니다. 또한 사업 투자의 자질이 아주 강합니다. 하지만 대학 도해의 운세도 반복하기 때문에 자, 이 말은 다음에 대운이 학수에 도착을 하게 되고 도운은 해수에 이르게 되니 대학 도해는 스스로 그릇을 깨는 형국이니 도식의 운세도 반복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문서의 생명력이 짧으니 잘 다스리지 못하여 낭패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듬해 겸년에 들어 재수가 고정을 하고 있다면, 자, 이 말은 재수가 움직이지 않고 머무르게 된다면 대운은 정칙에 따라서 학수에 붙어서 순생을 하게 되니 대학 도제의 개화삼에서 원불과 조합을 이루면 반드시 큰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이때를 기다린 사람이 드디어 기회를 잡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재물의 양이 커서 부자로 거듭납니다. 학생들에게는 이운에서 전공을 살려주고 공부의 방향을 잡아주면 크게 앞이 열리고 재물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어떠한 운세가 도래하게 되면 일단 거기에 맞는 행위와 생각을 우리들은 하게 됩니다. 대하도제의 운세 사람들은 돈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수단이 좋아서 타인의 돈으로 무언가를 펼치는 것에도 능통하지만 반대로 주변 사람들을 곤경에 빠뜨리는 단점이 있으니 조심을 해야 합니다. 아무튼 대하도제는 도전하는 운세이니 정도에 벗어나지 않고 원불의 합을 이루면 반드시 성공을 보장받습니다.
대운이 학수하는 대학도재는 순생입니다. 대운이 뒤에서 따라오거나 한 곳에 머무는 적운의 형태가 가장 이상적인 운세 포태입니다. 이 운세는 재물을 부를 때 하늘에서 동아줄을 내려받는 형국입니다. 대운이 학수에 놓이면 문서가 발동을 하여 입시생은 좋은 성적을 거두고 취업생은 합격하여 많은 연봉을 계약하며 투자를 하면 이익이 따르는 운세 구간입니다. 대학 도제를 반복하는 사람들은 배운 학문과 기술로 재물을 보는 부류입니다. 사업이나 장사와는 동떨어져 있는 그러한 재수입니다. 이분들이 노후에 연금이 따르고 정년을 보장받기에는 아주 유리합니다. 그리고 기업의 임원들도 아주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구간은 어딘가에 소속이 되어서 바쁘게 살아가는 형태입니다. 직장에 있어도 보너스를 받아오고 학생은 장학금을 받으며 보험금과 개발로 인한 보상을 받는 상황에서도 순탄하게 득을 챙기게 될 겁니다. 자, 대재도재는 대운과 도운이 재수에 머무는 적운의 상황입니다. 대운이 재수에 머물게 되면 일단 재물은 유리합니다. 그런데 도운도 재수에 놓였으니 돈 벌기 바쁜 한 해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큰 운세의 공간이 있었으니 계의 근본 형태인 원불이 되겠습니다. 우리들은 적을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천부경에서 일적십을 풀어보면 세수로 나는 무시일이 계속 팽창하면서 거무한 우주로 사방팔방 퍼져가고 있는 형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적십금 무계야삼은 무리를 따르고 있습니다. 하나가 쌓여 열을 이룬다, 하나가 커져서 담을 개가 없다는 해석은 본신본과 태양악명을 왜곡하는 근간이 되었던 겁니다. 이렇게 도망가지 못하게 공간 속으로 넣으시고 머물게 하는 이치가 계야삼입니다. 그 방편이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입니다. 육생에 이르러 계 속에서 칠팔구로 드러나 기운을 뿜어내며 운삼, 사성, 한오칠하여 빛을 받는 곳과 반대편은 그늘 속에서 돌아가니 이것이 인중천지일인 겁니다. 이렇게 계야삼은 모두가 칠백이십구의 형태가 존재하고 모두가 다른 구간에 들어 살아가게 되니 이것이 인생의 운세가 되는 겁니다.
원은 태초의 근본을 내리시고 불은 치마로 두르시니 개가 되는 것이고, 대는 우주의 섭리가 당겨 돌아가니 도는 우리들이 살아가며 만물을 깨우치는 이치인 겁니다. 이것이 천부경의 개화삼이 홍익의 방편으로 이제부터 나오게 되는 겁니다. 대도가 하나의 성질로만 채워지며 팽창하는 상황이 대도적운입니다. 그래서 적이라는 것은 팽창하여 커져가는 형태를 뜻하는 겁니다. 이렇게 다른 아홉의 대도적운도 원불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오늘은 재수의 대도적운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대도가 재수로 적운을 하였지만 어떠한 원불에 담겼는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 아홉 원불의 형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원불이 천수궁에서 대재도재입니다. 천수궁은 기회의 종자가 발화하는 영역이니 재물로 확장을 하는 상황이 주어질 겁니다. 강조하지만 성공과 실패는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상황 여건의 생성에 국한될 겁니다. 대도가 재수로 적운하는 상황이라면 학수도 대도로 적운할 공산이 아주 큽니다. 그랬다면 이 운세계는 작년부터 큰 투자를 실행하며 안정을 잡아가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다음 해에 해수로 적운을 한다면 이 해에는 유지보수의 전력을 쏟아야 큰 탈이 없습니다. 대도의 적운이 어디서 시작하는가에 따라서 재물은 모두 다르게 드러나게 됩니다. 아무튼 이 운세는 불리할 것이 없습니다. 원불이 싹수에서 대재도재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찾아서 도전의 발판을 딛게 되는데 재물이 향하는 방향이 어긋날지라도 기운이 왕성하고 거침이 없어 난관을 헤쳐나가는 운세입니다. 훗날 문제가 생겨도 이때가 아니면 평생의 재물이 달아날 수 있으니 일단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거무지는 게 답입니다. 작년에 대학 도학의 적운이었다면 큰 재물을 보게 될 겁니다. 다음 해에 대해도해하면 이때는 욕심을 버리고 수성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큰 손실과 더불어 두 번의 기회는 없습니다.
원불이 학수에서 대재도재입니다. 주어진 문서와 공부가 큰 완성으로 드러나는 순생의 운세 구간입니다. 작년에 원불대도가 학수로 적운하는 운세였다면 좋은 직장에 들고 학위를 수여받는 상황이 확실합니다. 이러한 운세궤에서 투자를 하더라도 이익이 좋으며 재물의 성과가 아름답게 드러나는 구간입니다. 다음 해에 대해도해야 한다면 과신을 말고 작년에 잡은 문서와 직업에 만족해야 합니다. 일평생 학수로 원불대도가 한 번 적운하는 사람은 좋은 직장과 업을 두게 되는데 그 직업을 관두게 된다면 평생에 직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한 곳에 머무르며 정년을 하고 퇴직을 하게 됩니다. 원불대도가 재수로 적운하는 운세계입니다. 괴화삼은 인이삼 해야 하지만 인이일 하였습니다. 하나의 궤에 다른 두 가지를 넣었으나 성질이 같아서 하나로 더욱 커져버린 상황입니다. 오로지 재물을 보았으니 당연히 재물이 따라옵니다. 하지만 학수의 원불에서 대도가 학수로 적운해야 큰 재물을 다루는 부류가 되는데 단지 한 번의 재수로 원불대도가 적운하였다면 그 해에만 재물을 잠깐 보게 될 겁니다. 아무튼 재물의 기운이 가장 왕성한 상황이었습니다. 원불이 해수하는 대재도재입니다. 큰 재물을 담아낼 그릇이 깨져 있으니 크게 망하거나 금전의 고통이 따르는 상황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원불의 사성인 해수와 아홉수는 누구도 피해가지 못하지만 대도가 적운하는 상황만 벗어난다면 겨울의 추위 속에서도 한판은 피해가게 되는 그러한 이치입니다. 원불이 사성인 해수와 아홉수에서 대도가 적운하는 사람들은 십 년 가까이 되는 일이 없으니 큰 고통의 나날을 보내게 될 겁니다. 하지만 나이가 어리면 다행히도 부모가 막아줄 것이고 늙어서 맞이하면 자식이 보살피지만 왕성한 중년에서 맞이하게 된다면 큰 곤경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배우자의 원불이 음의 칠, 팔, 구에 있으면 궁합의 생을 받아서 그 영향은 줄게 될 겁니다. 아무튼 아주 불리한 운세 구간입니다.
원불의 신수에서 대재도재입니다. 재수가 싹수를 보게 되면 왕생의 기운으로 역생을 하고 있으니 뭔가 도전을 하게 되는 구간이지만 재수가 신수를 보는 곳은 가왕생의 개틀을 놓았으니 재물의 방향이 닿지 못하여 언제나 갈망을 하게 되는 상황이 되고 맙니다. 궁합에서도 자식을 가왕생에 두게 되면 인연이 부족하여 왕래가 없으며 항상 가슴에 두고서 그리워해야 하는 관계가 됩니다. 배우자를 가왕생에 두더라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렇듯 재물이 멀리 떨어져 있으니 엉뚱한 곳에 투자를 하고 모험을 부르게 되는 겁니다. 그나마 관직에 있다면 부정부패를 통해서라도 재물을 보게 되지만 사업적으로는 결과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이어오던 사업이라면 이해에 명예를 두는 것에 만족하고 재물의 욕심은 잘 다스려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다음 해에 대해도해 운에서 모든 명예를 박탈당하거나 심하면 신상에 해를 입고 건강에 치명타를 입게 될 겁니다. 원불이 봉수에서 대재도재입니다. 재수가 학수를 보면 내생의 순생이지만 재수가 봉수를 보면 멀리 있는 가래생이 됩니다. 재물의 가래생은 천운신조의 기운이 들었으니 인연의 도움을 받아서 고비를 헤쳐나가는 운세입니다. 사업을 한다면 동업을 하지 않으면 쉽지 않으며 합의에 맞지 않는 인연과 같이 하면 다음에 대해도해에서 반드시 이별을 합니다. 순리를 벗어나지 않는 상황이라면 귀인이 재물을 보내주는 운세입니다. 부모와의 관계에서는 자식은 상속을 받아서 재물을 형성하게 되는데 팔복 중에 학복이 해수를 보는 부모들은 상속을 하면 자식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니 조심해야 합니다. 아무튼 생각지도 않은 재물의 기회가 있는 운세계입니다. 원불이 터수에서 대재도재입니다. 로또의 당첨은 이럴 때 이루어집니다. 터수는 조상의 자리입니다. 구의 충돌이 드러났는데 행운이 재수와 터수하면 부유하게 살아갑니다. 그렇지 못하더라도 이 운세는 아주 길합니다. 터전에 재물이 놓였으니 안정되고 성공하는 상황으로 나아가게 될 겁니다. 항상 조상을 공경하고 효를 행하면 이 운에서 횡재수를 보게 될 겁니다.
원불이 어둠의 아홉 수에서 대재도재입니다. 큰 재물이 숨어버렸으니 금전의 융통이 어렵고 횡령을 당하듯 도둑을 맞게 됩니다. 열심히 노력한 만큼 성과가 부족하며 공로는 타인에게 돌아가는 허망의 상황이 주어집니다. 이때 누구에게 돈을 빌려주면 숨어버리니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음 해에 대해도해하여 원불과 충돌을 하게 되면 괴화삼의 흉국 중에서 가장 혹독한 운세를 맞이하게 되니 모든 것을 조심하고 기도하며 지내야 합니다. 이렇듯 대재도재의 저군에서 영향을 행사하는 아홉 원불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어서 대운이 해수하는 대해도재입니다. 대운이 재수하고 도운이 해수하면, 자, 이 말은 대운이 재수에 있고 도운이 해수하면 본인의 실수로 약간의 재물의 손실을 본다고 한다면 대해도재는 타인에 의해서 손실을 보게 되며 규모와 강도는 아주 큽니다. 대운의 멈춤이 재수에 영향을 가하고 있으니 바쁘게 활동을 하더라도 당기는 것이 없으며 많은 것이 부족한 상황이 이어집니다. 즉 완성의 실체가 깨져 있으니 고생하는 한 해가 되고 맙니다. 재물의 손실은 늘어가니 엉뚱한 상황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일을 겪게 될 겁니다. 장수가 성을 지키듯이 자신의 재물궁에 타격이 받지 않게 유지하고 보수하는 데 신경을 써야 하는 운세입니다. 과욕을 잘 다스리고 무례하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할 겁니다. 대운이 신수하는 대신도재입니다. 재수가 싹수를 보면 왕생에 도전하는 운세이지만 신수를 놓았으니 가왕생에 허망이 작용하여 담아내기 힘이 듭니다. 닿을 곳이 멀리 있으니 재물이 불안정하게 작용합니다. 상식을 벗어난 엉뚱한 곳에 투자를 하기도 하며 신수의 명예가 강하게 작용을 하면 권력을 앞세워 부를 찾아가게 되니 비리를 저지르게 되는 겁니다. 인연의 궁합에 있어서도 탁월한 업방이 재수궁과 신수궁의 인연들은 쉽게 닿지 않는 특성과도 같습니다. 신수궁의 사람들은 업방이 터수인 사람들과 왕래가 수월한데 떨어진 재수궁은 만남과 이별을 반복하게 될 겁니다. 결국은 권력의 완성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운세는 재물로 인한 소송과 다툼을 조심하고 양보하는 자세에 임하면 신분 상승은 보장될 겁니다.
대운이 봉수하는 대봉도재입니다. 가래생은 우연한 기회가 드러나는 운세입니다. 대운이 봉수에 놓이면 많은 인연이 출현을 하게 되는데 가장 빈번한 상황은 동업과 사기입니다. 동업을 한다면 봉수에 놓인 사람이 손해를 보고 재수에 놓인 사람은 득을 봅니다. 하지만 큰 성공은 없습니다. 배우자를 만나면 능력 있는 사람일 공산이 크며 출산을 하면 재물복을 가져오는 자식이 될 겁니다. 학생은 선생의 지도를 잘 받으면 앞이 열리고 자식은 부모에게 금전의 도움을 받거나 상속이 유리한 구간입니다. 대운이 토수하는 대토도재입니다. 서로의 구의 완성에서 마주보고 있으니 구의 충돌이 되는 겁니다. 토수의 가장 큰 작용은 지나가는 재물입니다. 토수에서 무언가를 펼치면 약간의 이득은 있으나 오래가지 못하고 정리가 됩니다. 원불이 터수에서 대토도재는 가문의 안정과 경사를 불러오는 형국입니다. 행운마저 재수와 터수를 본다면 넉넉한 재물이 있을 겁니다. 터수에서의 성공은 가족 간의 소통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장을 삼가하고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인정을 해주면 신뢰가 쌓이고 서로의 사랑이 두터워질 겁니다. 반대로 다툼을 벌이면 등을 지게 되고 한동안 원수로 남아 왕래가 어렵게 됩니다. 터전은 조상의 기운으로 이루어져 있으니 배우자와 형제를 조상으로 여기면서 예를 다한다면 부모가 기뻐하듯 조상전에서도 좋은 기운을 보내줄 겁니다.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의 꿈에는 반드시 조상이 출현하는 이치와 같습니다. 이러한 운에서 결혼을 한다면 맞벌이를 하면서 넉넉하게 살아갈 겁니다. 대운이 아홉수에 놓인 대구도재입니다. 아홉수는 어둠 속에 갇힌 동경의 그리움이니 왕성한 재수의 활동이 드러나지 않는 구간입니다. 노력이 성과가 부족하고 재물이 숨어버리니 돈을 빌려준다면 받을 날이 멀고 물건을 잃어버리는 일도 이러한 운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다음 해에 도운이 해수에 이르게 되니 명리학의 삼재와도 같은 운세를 벗어나기가 어려울 겁니다. 만약 재물을 형성하려 한다면 그 실체가 도리를 벗어날 공산이 크니 불법을 저지르던가 비자금을 형성하게 되는 겁니다. 직장인은 묵묵히 소임에 충실하고 사업 확장은 다음으로 미루며 소신껏 수성을 한다면 남명은 이 년 뒤에 대하도신의 운세를, 여명은 대학 도궁의 기운을 등에 업고 새롭게 일어서게 될 겁니다. 자, 지금까지 도운이 재수에 머무를 때 아홉 대운의 형태를 보았습니다. 이 중에 하나가 본인의 재물 기운이니 그 성향을 알아서 길을 잡고 나아간다면 반드시 성공을 할 겁니다. 다만 더 큰 원불의 궤에 소속되었으니 합을 이루는 때가 맞아야 부자가 될 겁니다. 그렇지만 어리거나 늙어서 놓여 있다면 안타깝게도 큰 재물은 비껴가게 됩니다. 자신의 계야삼의 운세를 알아서 스스로 노력하여 개척한다면 반드시 원불대도의 홍익대성을 이루시게 될 겁니다. 연락을 주시면 본인의 운세표를 캡처해 드리겠습니다. 그 대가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입니다. 다음 영상과 함께 빠른 시일 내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불대도 민문영이었습니다.